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에 형도가 사무실에 사직서를 내고 걸어 나와서 이 따뜻한 햇살을 느끼며 얼굴 돌아보는 그 씬, 그 한 커트 때문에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달렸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장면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, 저는.
예, 저는 찍은 지가 좀 되니까 다 까먹었었는데 오늘 보면서 <laughs> 아, 참 저것도 찍었었구나 참 이런 생각 했었는데 액션 뭐 이런 걸 많이 안 해봐서요. 안 해봐서 액션이 저한테 너무 힘들었었고 그리고 제 사무실에서 우리 지섭 씨 때릴 때 힘 조절이 잘 안 돼서 <laughs> 직접 다 100% 다 가격을 해버리고만 <laughs> 테이크도 여러 번 가게 되고 그래서 아 이제 너무 고생시킨 것 같아갖고 그 장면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저는 마지막 장면에 이제 지섭이 형이 처음 입사하는 장면이 나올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. 사실 누구나 초심을 잃기는 쉬운 거잖아요. 저도 지금 그랬는데 오늘 그 장면 보면서 초심을 다시 생각했고 또 지하철에 이제 또 그 즉석 사진관 굉장히 붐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직 그대만이랑 제가 회사원이랑 오직 그대만 찍을 때도 액션이 있었고요. <laughs> 회사원도 액션이 있었고, 회사원 오늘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액션보다는 전 드라마가 더 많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꼭 저희 회사원이라는 영화가 액션 영화로 비춰지는 것보다는 조금 사람들한테 이 영화를 봤을 때 뭔가를 심어주는 영화가 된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. 그 두 가지 비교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연기는 액션이나 멜로나 저는 다 똑같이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하니까 어떻게 틀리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안 어쨌건 영화 잘 봐주신 거 맞죠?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끝까지 좀 애정 많이 가져주세요.
제 대한민국에서 일하는 모든 직장인들과 회사원들이 영화를 꼭 봤으면 좋겠고요. 분명히 보시면 공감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영화 보신 다음에 사표 내시면 큰일 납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영화 보니까 뭐 고생했던 때가 막 생각이 나는데요. 이제 저희 손을 떠나서 기자님들 손에 달린 것 같습니다. 영화 이쪽에서 밥 먹고 살 수 있도록 <laughs> 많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, 넓은 아량과 큰 사랑으로 봐주시기 바라겠고요. 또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우리 선배님들 많이 고생하셨으니까요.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. 화이팅! 제가 막내잖아요. 화이팅!
네, 김동준 씨의 애교로 우선은 여기 간담회 마치고요. 저희.